9월 3일 하이유에스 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8월 1일부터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격조 높은 분위기 한강식당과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제공입니다. 벌독 유방암의 특효, 1시간 만에 암세포 제거. 꿀벌에서 추출한 독성분이 유방암 세포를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호주 해리 퍼킨스 의학연구소는 꿀벌 독에 들어있는 멜리틴 성분이 악성 종양인 삼중음성, 허투 양성 유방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고 BBC 방송이 2일 보도했습니다. 벌에게서 추출하지 않고 인공혼합을 통해 배양한 멜리틴 성분으로도 시험해본 결과 암세포 성장을 방해하는 데에 비슷한 효과를 보였다고 연구진은 전했습니다. 이번 시험을 주도한 시에라 더피 서호주대 박사는 벌독에는 엄청난 가능성이 잠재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국가 채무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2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으로 국내 총생산 GDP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국이 2032년 미국을 제치고 세계 1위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설 것이라는 중국 정부 싱크탱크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주 정부에 오는 11월 1일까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할 준비를 하라고 통지했습니다.
화웨이가 가장 아픈 곳을 찔렸다고 평가되는 미국의 제재 중 하나로 지난 5월 내놓은 미국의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EDA를 쓰려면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조치가 꼽힙니다.
스웨덴에서 코로나19 감염이 우려된다는 이유로 어린 세 자녀를 방에 못질까지 해가며 5개월 가까이 감금한 부모가 적발됐습니다.
태풍 마이삭의 영향으로 동중국해에서 선원 43명과 소 약 5,800마리를 태운 화물선이 실종됐다고 워싱턴 포스트 WP, 블룸버그 통신 등이 3일 보도했습니다.
독일 정부가 2일 혼수 상태에 빠진 러시아의 야권 운동가 알렉세이 나발니가 신경작용제인 노비촉에 공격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터키가 조만간 러시아에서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의 실험 허가를 내주기로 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어린이 전문병원에서 신생아들이 병원의 위생관리 미비에 따른 치명적인 세균 감염으로 잇따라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3일 일간 코리에레 델라 세라 등에 따르면 2015년부터 올해 사이 북부 베로나에 있는 도나 델 밤비노 어린이 병원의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던 약 100명이 시트로박터 코세리균에 감염됐습니다.
최근 르완다 당국이 영화 호텔 르완다의 실제 주인공을 테러 등 혐의로 해외에서 전격 체포해 압송한 것과 관련 그 가족이 벨기에 정부의 도움을 요청했다고 AP통신이 2일 보도했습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옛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장은 3일 당 내부에서 대선 후보가 나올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본청에 근무하는 국민의힘 옛 미래통합당 당직자가 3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국회가 일부 셧다운 폐쇄됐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교조에 통보한 법외 노조 처분은 무효라는 대법원 판결에 대해 여야가 3일 입장차를 드러냈습니다. 조해민 정의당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노조 아님 통보를 정하고 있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시행령 9조 2항이 헌법이 정한 노동 3권을 침해해 무효이기에 법외 노조 통보는 법적 근거를 상실해 위법이라고 판결했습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3일 국회 내 코로나19 추가 확진자 발생 여파로 인해 오후 일정 일부를 취소하고 귀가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간호사들에게 전한 격려의 메시지가 의료진 편가르기에 이어 작성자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홍준표 무소속 의원은 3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 올린 글을 통해 페북글을 직접 쓰신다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는 비서관이 의사, 간호사 갈라치기 글을 올렸다고 한다. 문 대통령은 참 좋으시겠다고 비판했습니다.
여당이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100 1위에 오른 그룹 방탄소년단 BTS처럼 국위 선양을 한 대중문화예술인에게도 병역 연계의 길을 열어주는 병역법 개정안을 3일 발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3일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병가 연장 의혹과 관련 당시 승인권자였던 부대장의 외압이 없었다는 언론 인터뷰를 근거로 정치 공세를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으로 격리 치료를 받다 퇴원한 전광훈 목사가 3일 사랑제일교회가 코로나19 감염의 주범이라는 것에 동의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포털 사이트 댓글 조작 혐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항소심에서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징역 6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직원들이 가족까지 동원하는 꼼수를 써가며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해 억대 수익을 챙기다가 덜미를 잡혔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3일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했지만 증언 거부권을 이유로 검찰 질문을 모두 거부했습니다. 이날 조 전 장관이 거부한 검찰 질문은 총 303개였습니다.
LG전자가 온택트 온라인을 통한 대면 기술을 활용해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유럽 최대 전자 IT 전시회 IFA 2020에 참석했습니다.
국세청은 본청 차장에 문희철 서울지방국세청 성실납세지원국장을, 서울지방국세청장에 임광현 본청 조사국장을 각각 임명하는 등 4일자 고위직 인사를 3일 단행했습니다.
주요 금융지주사들이 정부의 한국판 뉴딜 발표 이후 약속했던 금융지원 사격에 나섭니다.
주요 카드사들이 태풍 마이삭으로 피해본 고객들을 대상으로 카드 결제 대금 청구유예와 연체료 감면 등 특별 금융지원에 나섰습니다.
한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 감시기구 가칭 부동산거래 분석원의 설치 근거로 제시한 영국과 미국의 해외 사례를 정부 차원에서의 부동산 시장 전담 감독기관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국회 입법조사처 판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감독기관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3일 원달러 환율이 소폭 상승한 채 마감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 종가보다 2.9원 오른 달러당 1188.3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백신이 이르면 11월부터 보급될 것이란 기대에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일제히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스탠다드앤푸어스 500 지수와 함께 또 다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운 나스닥 종합지수는 처음으로 12,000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 주가는 최대 외부 주주의 차익 실현 소식에 6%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Dave, isn't it hard to find jobs these days?
That's true. It is not easy to find a decent job. Have you heard about Kyle with his new business?
Yes, but I feel that it would be better if he'd not started a business.
It might have been much harder than expected to manage a business.
I guess you can't always have good outcomes.
Yes, life is often like that.
Let's hope he'll make good choices from now on and things will get better.
데이브, 요새 일자리 찾기 힘들지 않니? 맞아, 괜찮은 일자리를 찾는 게 쉽지 않네. 새 사업을 시작한 카일 소식은 들었니? 응, 그런데 그는 사업을 시작하지 않는 편이 나았을 것 같아. 사업을 운영하는 게 예상보다 훨씬 더 어려운가 보구나. 늘 좋은 결과만 있을 수 있는 건 아닌가 봐. 맞아, 인생이 가끔 그렇지 뭐. 그가 이제부터라도 좋은 선택을 해서 더 나아지길 바라자.
Dave, isn't it hard to find jobs these days?
That's true. It is not easy to find a decent job. Have you heard about Kyle with his new business?
Yes, but I feel that it would be better if he'd not started a business.
It might have been much harder than expected to manage a business.
I guess you can't always have good outcomes.
Yes, life is often like that.
Let's hope he'll make good choices from now on and things will get better. Dave, isn't it hard to find jobs these days?
That's true. It is not easy to find a decent job.
Have you heard about Kyle with his new business?
Yes, but I feel that it would be better if he'd not started a business.
It might have been much harder than expected to manage a business.
I guess you can't always have good outcomes.
Yes, life is often like that.
Let's hope he'll make good choices from now on and things will get better.
오늘의 말씀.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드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XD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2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2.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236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703-354-1515 엘리코시티점 410-461-1515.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703-652-4265 703-652-4265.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